오늘 영상은 우리 집 통신비를 지켜줄 골키퍼 인터넷 끝판왕과 함께합니다. 최근 우리 대표팀의 가장 큰 문제 중 하나가 아무래도 수비적인 면에서 실점이 너무 많다는 건데, 우리가 월드컵 3차 예선에서 아무래도 전력차가 좀 나는 팀들과 상대했음에도 불구하고 매경기 실점을 허용하는 편입니다. 우리가 6경기, 홍명보 감독의 데뷔전이었던 팔레스타인전부터 최근에 1대1로 비겼던 팔레스타인전까지 우리가 6경기에서 4골을 실점했거든요. 4골을 실점하고 2경기를 제외하면, 홍명보 감독의 데뷔전 그리고 요르단전 2경기를 제외하면 모든 경기에서 실점을 했어요. 그래서 6경기에서 5골을 실점을 했거든요. 근데 이 5골을 실점하는 동안 우리가 비슷한 패턴으로 실점을 많이 했습니다. 어떤 비슷한 패턴이었냐면, 홍명보 감독이 기본적으로 울산 HD 시절 때부터 단점이 어떤 거였냐, 공격을 하다가 아무래도 울산이 K리그 내에서도 전력이 강한 팀이다 보니까 공격을 하는 빈도가 많은데, 공격을 하다가 수비 상황이 됐을 때 공격에서 수비로 전환되는 속도가 다소 느린 편에 속했어요. 그러니까 공수 전환의 상황에서 전술적으로 빠르게 상대를 압박해서 다시금 볼을 빼앗아 오는 이러한 점들이 좀 부족했었거든요. 그런데 우리 대표팀에서도 그러한 모습이 좀 나타나고 있는 건데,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우리 대표팀이 보통은 설영우 선수가 약간 올라가고요, 이강인 선수가 가운데로 들어오면서 이명재, 김민재, 조유민 3명의 선수가 3백을 만들잖아요. 설영우 선수를 많이 올리지 않는 것도 어느 정도 홍명보 감독이 역습에 대한 대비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역습에 대한 대비를 하고 있을 때도 우리가 공격을 하면 어쨌든 설영우도 올라가고요, 황인범도 올라가고 상황에 따라서는 이명재도 좀 올라가는 이러한 형태가 되죠. 근데 여기서 상대가 우리가 공격을 하다가 볼을 빼앗겼을 때 볼을 빼앗자마자 공격수들이 뛰어나가는 방향으로 패스를 넣어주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우리가 앞쪽에서 상대의 볼을 다시금 빼앗아내는 이러한 과정이 다소 부족한 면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대표팀에서 이제 김민재 선수가 바이에른 뮌헨에서도 라인이 높잖아요. 라인이 높고 아무래도 콤파니 감독 체제에서 공격적인 축구를 추구하는데, 그 축구를 할 때보다도 뒷공간으로 패스가 넘어왔을 때 김민재 선수가 달려 들어가면서 볼을 빼앗아오는 횟수가 더 많은 편에 속해요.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우리가 라인을 올렸는데 앞쪽에서 압박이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공격수와 김민재의 1대1 경합 상황이 계속 나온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김민재 선수가 바이에른 뮌헨에서보다 우리 대표팀의 경기를 할 때 조금 지쳐 보이는 면도 좀 있거든요. 왜냐하면 최근에 바이에른 뮌헨은 앞쪽에서 압박이 애초에 잘 되기 때문에 김민재 선수가 스프린트를 하는 횟수가 이전보다 훨씬 더 줄어든 면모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라인을 올렸을 때도 앞쪽에서의 압박이 얼마나 잘 이루어지느냐가 중요한데, 그런 볼을 빼앗겼을 때의 압박 과정이 홍명보 감독이 울산 시절 때부터 약점으로 지적되는 부분이기도 했습니다. 그게 이제 뭐 울산의 선수들 나이가 다소 높기 때문에 기동력이 부족한 것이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왔었는데, 뭐 기동력도 있겠지만 전술적으로 일단은 앞쪽에서 상대를 붙잡는 행위, 압박을 해서 볼을 빼앗아오는 행위가 잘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역습을 많이 허용하는 면도 분명히 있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는 우리가 공격을 하다가 볼을 빼앗겼을 때 바로 달려드는 전방 압박에 대한 구조가 좀 부족하다라는 게 있을 거고, 여기에 더해서 이제 아무래도 박용우 선수가 이제 우리가 뭐 벤투 감독 체제에서는 정우영 선수가 저 자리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벤투 감독 체제를 좀 생각을 해보면 뭐 벤투 감독과 굳이 뭐 비교를 할 필요는 없겠지만 그때는 정우영 선수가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우영 선수는 박용우 선수보다 훨씬 더 수비 라인을 보호하는 수비적인 미드필더죠. 그래서 정우영 선수가 앞쪽에서 옐로 카드를 많이 받기도 했고요. 수비수들에게 볼이 넘어가기 전에 본인이 먼저 끊어주는 플레이를 굉장히 잘했어요. 그런데 박용우 선수는 압박하는데 그렇게까지 뛰어난 수비형 미드필더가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상대가 수비 라인에서 볼을 뺏은 다음에 미드필더 라인으로 볼을 넘겨주는 순간 여기서 달려들면서 공격을 지연을 해야 되는데 박용우 선수가 이 지연 과정에 대한 움직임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수비형 미드필더가 수비 라인을 보호할 때 앞쪽에서 끊어주는 게 안 되면 결국에는 상대팀이 볼을 받아서 편안하게 돌아선 다음에 뛰어들어가는 공격수에게 패스를 찔러줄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나오는 거잖아요. 만약에 앞쪽에서 압박을 했다면 볼을 직접적으로 빼앗지 못한다 하더라도 상대 공격수가 뛰어들어갈 때 이미 김민재라던가 조유민이 수비의 자리를 잡고 패스가 들어오는 것을 기다리는 이런 타이밍을 여유롭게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압박이 안 되면 압박이 안 되니까 볼을 받자마자 공격수가 뒷공간으로 바로 뛰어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나오고, 이러면 수비수에게는 당연히 불리하거든요. 한 번에 찔러주면 이때는 정말 공격수는 달려오고 있고 수비 라인을 지키다가 뛰어나가기 때문에 가속도가 붙은 공격수를 따라가야 되는 상황이 나오죠. 그래서 앞쪽에서의 압박이 중요한데 이런 앞쪽에서의 압박도 일단 전술적으로도 부족하고 박용우 선수가 수비적인 수비형 미드필더가 아니다 보니까 앞쪽에서 공격을 끊어주는 면도 부족하다. 이 두 가지 면이 존재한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여기에 더해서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3차 예선에서 상대하는 팀들이 미드필더 라인을 거쳐서 좋은 패스의 질을 유지하면서 뛰어들어가는 공격수에게 공급하는 이러한 과정을 잘하는 팀이 사실은 많이 없어요. 많이 없는 게 아니라 우리가 월드컵 본선 무대에서 만나는 팀들보다는 당연히 그러한 역습에 대한 동작이 떨어지고, 그리고 우리 대표팀의 스쿼드를 생각을 해봤을 때는 이라크와 요르단도 사실은 거쳐나가서 공격으로 전개되는 패턴을 잘 만드는 수준의 팀은 아니거든요. 세계적인 레벨을 봤을 때. 그러다 보니까 3차 예선에서 만나는 팀들은 수비 라인에서 볼을 빼앗자마자 전방으로 뻥 차줄 때가 많습니다. 근데 이 뻥 차준다는 건 공격수들이 달려나가면서 조유민과 김민재, 우리의 수비 라인을 뒤로 물러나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럼 뒤로 물러나게 만들었을 때 이 볼이 우리 수비수의 머리에 맞든 아니면 상대 공격수의 머리에 맞든 어쨌든 머리에 맞춰서 볼을 떨어뜨립니다. 그럼 이 볼을 떨어뜨린다는 뜻은 결국엔 우리의 수비 라인도 뒤로 물러나면서 미드필더 라인과의 간격이 멀어지는 거고 상대팀도 공격수와 미드필더 라인의 간격이 멀어지는 거잖아요.
그런데 상대팀들이 요즘에 우리를 어떻게 공략을 하냐면 박용우 선수와 황인범 선수가 있는데, 황인범 선수는 아무래도 무게중심이 조금 더 위로 올라갈 때가 많고요. 박용우 선수는 내려오는 요 속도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비적인 측면에 좀 특화가 되어 있는 수비수도 아니다 보니까 요 내려오는 속도가 약간은 늦을 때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미드필더와 수비 라인의 간격이 벌어졌을 때 요 간격 안으로 상대가 일단 뻥 차놓고 빨리 달려드는 거죠. 그래서 세컨 볼을 가져오면서 한 번에 우리 진영으로 볼을 보내준 다음에 공격을 시작하는 상황들이 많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실제로 실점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요 장면도 울산을 이끌 때 홍명보 감독의 단점 중에 하나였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어쨌든 전술적인 연습과 조직력이 잘 갖춰져 있어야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약한 팀들은 공격적인 팀이 올라왔을 때 상대의 수비를 뒤로 물러나게 만들면서 그 앞공간을 노리거나 아니면 상대의 뒷공간을 노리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공격적인 주도권을 가진 팀들이 이런 수비적인 조직력을 아무래도 생각을 하면서 공격에서 수비로 전환되는 요 움직임을 잘 준비해 와야 되는데, 아까 전방 압박을 할 때처럼 마찬가지로 수비 라인을 맞추면서 수비가 뒤로 물러날 때 같이 내려오는 이 동작이 울산에서도 홍명보 감독이 잘 못하던 플레이 중 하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 가운데에서 우리가 볼을 헌납하는 장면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김민재가 있다 하더라도 김민재가 앞공간도 막으면서 뒷공간도 막아야 되는 부담감이 커지면 김민재는 한 명이기 때문에 이것을 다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생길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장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이라크와의 경기 장면인데 이라크가 수비 라인에서 뭐 특별한 걸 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뻥 찹니다. 우리의 무게중심이 올라와 있으니까. 그리고 앞쪽에서 공격수들이 달려나가죠. 근데 이미 공격수가 앞쪽으로 달려나가는 선수가 있고 뒤쪽에 떨어지는 세컨 볼을 노리고 있는 선수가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 볼이 앞으로 나가다 보니까 김민재가 달려가면서 이 볼을 건드릴 수밖에 없고, 건드리면 이게 떨어지는 거죠, 볼이. 그럼 떨어졌을 때 우리의 미드필더들이 아직 안 보이고 있는데 내려오는 게 약간 늦었거든요. 수비 라인만 뒤로 내려가고, 그러다 보니까 볼이 떨어졌을 때 이 볼을 뒤에서 노리고 있었던 이라크의 선수가 가져갑니다. 편안하게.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김민재가 볼을 떨어뜨려 줬는데 이때 이라크의 선수가 먼저 도착을 했고요. 이미 우리의 선수는 이제서야 조금씩 보이고 있죠. 그런데 김민재가 이렇게 달려나가면 결국에는 김민재가 달려나가면서 수비 라인은 또 공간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라크의 선수가 이 세컨 볼을 가져온 다음에 다시금 앞으로 밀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의 미드필더의 위치를 보면 이제서야 내려와서 좀 뒤에서 도와주고 있죠. 그리고 요 사이 공간으로 이제 패스가 들어갔을 때 볼을 잡으니까 김민재가 이제 다시금 이제 뒤로 빨리 뛰어들어가면서 복귀를 하고 있는데, 이때 어쨌든 김민재가 측면으로 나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김민재와 중앙 수비수 사이에 공간이 납니다. 그래서 이 공간으로 공격수가 또 뛰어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김민재가 약간 측면으로 나와 있을 때 이 공간으로 공격수가 뛰어들어가고 이 공간으로 패스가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김민재가 측면으로 나와 있다 보니까 다시금 가운데로 빨리 뛰어들어가는데 오히려 이제 그것을 이용해서 안쪽에서 볼을 받은 선수가 김민재가 가운데로 들어올 때 측면으로 볼을 끌고 나가고 볼을 끌고 나가서 크로스. 그리고 크로스가 결국에는 김민재가 약간 측면으로 끌려 나와 있었기 때문에 조유민 선수도 좀 끌려 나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뒤에 공간이 발생을 했고요. 이 크로스가 들어갔을 때 너무나 편안하게 이라크의 후세인이 득점을 하는 장면이 나왔죠. 이 장면뿐만 아니라 우리가 지난 팔레스타인전에서도 세컨 볼을 늘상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이 장면도 상대가 뻥 찼을 때 공격수가 볼을 떨어뜨려주고요. 이 떨어뜨려주는 볼을 좌우 측면 공격수들도 달려들어오고 미드필더들도 달려들어옵니다. 근데 우리의 이 중앙 미드필더들이 약간 지쳐 있었기 때문에 빨리 달려오는 게 늦어서 결국에는 올라오는 상대 미드필더들에게 볼을 빼앗기는 장면이죠. 그리고 애초에 우리의 미드필더 라인과 수비 라인의 거리가 머니까 볼을 가져오자마자 요 가운데 지역으로 다시금 패스를 넣어주는 이 동작 자체가 굉장히 쉬워져요. 다른 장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장면도 뻥 차주고 여기서 볼을 떨어뜨려주는데 떨어뜨려줄 때 이미 팔레스타인 선수들이 달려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우리가 볼을 떨어뜨려주는 순간 우리가 달려드는 것보다 팔레스타인 선수들이 달려드는 게 더 먼저였어요. 그래서 요 공간에서 결국에는 팔레스타인이 볼을 가져가는 걸 볼 수가 있죠. 우리의 미드필더 라인이 수비 라인 사이에서 상대의 공격수들보다 더 늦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 수비 라인 사이에 상대 공격수들이 더 많이 위치를 하고 있잖아요. 이 장면도 마찬가지인데 이거는 쿠웨이트전이거든요. 쿠웨이트전도 똑같아요. 쿠웨이트도 골키퍼가 이번에는 그냥 전방으로 뻥 찬 거거든요. 우리가 올라와서 공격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뻥 찼을 때 여기서 볼을 떨어뜨려주는 순간 우리의 미드필더 라인이 달려드는 것보다 상대의 선수들이 달려드는 게 더 빨랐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볼을 뺏깁니다. 그리고 떨어지는 볼을 빼앗아서 여기서 공격을 전개하니까 쿠웨이트도 좋은 공격을 전개할 수가 있었죠. 그리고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쿠웨이트전에 실점을 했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 장면을 보면 수비 라인과 미드필더 라인의 거리가 우리가 또 멀어요. 지금 상대가 볼을 끌고 쭉 올라오다 보니까 이번에는 롱패스도 아니었는데 볼을 끌고 올라오면서 우리 수비 라인이 뒤로 물러나니까 우리 미드필더들이 순간적으로 내려오는 게 살짝 늦었습니다. 요 공간으로. 빨리 좁혀줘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볼을 가진 선수가 이 모습을 보고 가운데로 치고 들어올 수 있는 여유가 생기죠. 편안하게. 그래서 가운데로 치고 들어온 다음에 우리가 라인이 어쨌든 약간 올라와 있으니까 뒷공간으로 볼을 넣어주고 실점을 하는 장면이죠. 근데 이 실점이 나올 때 그 단순히 쿠웨이트의 공격수가 슈팅을 잘한 것에 더해서 우리가 수비 라인과 미드필더 라인 사이에 요 공간을 내줘서 뒷공간으로 패스를 허용했다. 이게 기분이 나쁜 거고, 이런 장면에서 늘상 우리가 아까 이라크전도 실점을 했으니까 실점이 나올 때마다 이런 방식으로 실점을 해요.
그리고 우리가 실점을 했던 또 다른 패턴 중에 하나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세트피스에서 또 실점을 하거든요. 5골을 6경기에서 실점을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5골 중에 이제 분석을 좀 해보면 세트피스로 인한 실점이 2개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의 실점은 아까 그 이라크전과 아까 쿠웨이트전처럼 우리가 미드필드 라인이 순간적으로 못 내려오면서 그 간격에서 세컨 볼을 허용하면서 먹혔던 실점이 2개. 그리고 우리가 뭐 지난 경기에서 김민재 선수의 실수로 나온 실점 하나. 근데 어쨌든 요 김민재 선수의 실수 제외하고 다른 요 4번의 득점이 유사하다는 거죠. 우리의 약점으로 지적되는, 홍명보 감독의 울산 시절 때부터 지적이 되는 그런 문제점들이 또 발현이 되면서 실점을 하고 있다라는 게 일단은 뭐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어쨌든 우리가 우리보다 전력이 낮은 팀들을 상대로 경기마다 실점을 좀 하는 빈도가 높다. 6경기에서 4경기에서 실점을 했고 6경기 동안 5개의 실점을 했다. 이 수치는 분명히 좋지 않은 수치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우리가 월드컵 본선에 갔을 때는 더 강한, 더 공격적으로 좋은 팀들을 많이 만날 텐데 우리가 어설프게 올라가다가 상대의 좋은 역습 과정에 의해서 실점하는 게 아무리 김민재가 있다 하더라도 김민재 선수가 이제는 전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중앙 수비수 중에 하나잖아요. 바이에른 뮌헨에 있으면. 그런데 그런 선수가 있더라도 한 선수만 수비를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경기장 전체를 혼자서 커버할 수는 없으니까 당연히 구멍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건데 우리가 본선 무대가 더 걱정이 되는 최근 예선의 실점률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홍명보 감독이 3월까지 어떻게든 이 수비적인 문제를 잘 고쳐 나와야 본인의 이런 수비적인 문제에 대한 지적을 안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